안녕하세요. 골프를 좋아하는 40대 아마추어 골퍼, B급 골퍼입니다. A급 골퍼는 확실히 아니고요. C급 골퍼라고 하기에는 애매하네요. 그 이유는 골프를 시작한 지 약 19년 정도가 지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A급 골퍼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골프, 가성비 골프, B급 골프를 추구합니다. 어쨌든 골프 시작하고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문득 다음과 같은 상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제 초등학생 아들이 성인이 되어 저에게 아빠 골프 시작하려는데 뭐부터 해야 해? 라고 묻는다면 나는 어떻게 대답을 해줄까? 라고요. 저는 이렇게 답해줄 것입니다. 일단 연습용 7번 아이언 하나 사면 돼. 라고요. 저는 운이 좋게 골프를 일찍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대학생 당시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로 2년 동안 골프장에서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골프장의 골프 연습장에 주인 없이 굴러다니는 골프채가 몇 자루 있었고 그 골프채로 허공에 이리저리 막 휘둘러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10분 뒤 골프채로 골프공을 쳐봤습니다. 1시간 동안 단 한 개의 골프공도 제대로 맞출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의 시간을 보냈고 저는 오기가 생겼습니다. 그리고는 제 전용 골프채 7번 아이언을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맞습니다. 보통 골프를 처음 시작하고는 2주 동안, 길게는 한 달 동안은 골프채에 골프공을 제대로 맞출 수 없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레슨을 받고 골프 풀스윙이 완성이 되어도 골프샷으로 골프공이 제대로 날아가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굳이 6개에서 8개의 아이언을 한 세트로 구성된 새 골프채 세트를 100만원 이상 주고 살 필요가 없습니다. 딱 7번 아이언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는 일단 7번 아이언을 허공에 막 휘둘러 봅니다. 야구 스윙처럼 휘둘러 보기도 하고 테니스 스윙처럼 휘둘러 보기도 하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누군가로부터 물려받은 아이언 세트, 드라이버, 퍼터 등의 골프채를 가지고 있다거나 골프채 세트를 이미 flex하신 분들은 이 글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본론입니다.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에 가서 7번 아이언이라고 타이핑하고 검색합니다. 쿠팡 랭킹순, 네이버 랭킹순 1페이지에 있는 3만원 이내의 7번 아이언을 선택하여 구매합니다. 10만원 가까이의 고급 브랜드의 7번 아이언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연습용 7번 아이언은 말 그대로 그저 연습용이기 때문입니다. 훗날 새 것 혹은 중고의 아이언 세트를 구매하고 나서 이 연습용 7번 아이언은 빈 스윙 연습 스윙 용도로 막 쓰다가 버려도 아깝지 않아야 하는 골프채입니다. 약 1년 동안 막 쓰다가 버릴 골프채를 고르는 것이니 부담없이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감하지 못한 성향이시거나 결정장애가 있는 분을 위해 제가 딱 정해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추천 1순위는 카시아 골프 여성용 연습용 아이언 7번 카본 L입니다. 글 작성일 기준 배송비 포함 24,000원이네요. 2순위는 연습용 골프채 7번 아이언 여자 스틸 L입니다. 2순위 아이언은 글 작성일 기준 배송비 포함 22,000원이네요. 저는 카시아 남성용 7번 연습용 아이언 스틸을 구매해서 스윙 연습을 했었습니다. 연습을 지속하다 보니 골프채가 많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골프 스윙 요령이 없고 힘이 부족했던 것이죠. 결국 저는 어린이 초등학생이 사용하는 주니어 전용 7번 아이언 골프채를 구매하여 골프채 헤드 머리 부분에 납테이프를 부착하여 밸런스를 맞추어 연습을 했었고 지금도 빈 스윙 연습 스윙 연습을 시도 때도 없이 하고 있습니다. 여성용 카본 그라파이트 LAD와 같은 가벼운 7번 아이언을 추천드리는 두 가지 큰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골프 스윙에 있어서 골프채는 휘두름이 중요한데 그 휘두름의 거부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골프채는 가능한 한 가벼워야 합니다. 둘째, 본인의 육체 건강을 위해서 골프채는 가벼워야 합니다. 무거운 골프채로 잘못된 골프 스윙을 하게 되면 손목, 팔꿈치, 엘보우, 허리 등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만약에 무게감이 있는 골프채를 선호하고 키가 175cm 이상이고 힘 근력이 좋은 남성분 경우에는 2순위로 추천드린 연습용 골프채 7번 아이언 여자 스틸 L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여자용 스틸이기에 남성용 스틸보다는 가볍지만 1순위 카본 그라파이트 아이언보다는 무게감이 있습니다. 카본 그라파이트 용어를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7번 아이언 골프채 부분에서 검정색의 그립 부분과 머리 부분인 헤드를 연결하는 중간에 작대기 역할을 하는 것이 샤프트입니다. 그 샤프트의 재질 중에 한 종류로서 카본 그라파이트는 낚시대 같은 플라스틱 느낌의 가벼운 재료를 말합니다. 참고로 스틸은 말 그대로 샤프트의 재질이 철이고 스텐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은 카본 그라파이트에 비해서는 무겁고 강합니다. 골프를 시작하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즉 7번 아이언 구매를 완료하셨나요? 아직 전이라면 시도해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7번 아이언 하나 고르는데도 이렇게 힘이 듭니다. 시행착오 및 불필요한 재구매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건강 골프를 위한 것이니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인생 첫 번째 아이언이 무거웠기에 스윙이 불안정하고 몸에 무리를 주게 되었고 등 쪽으로 담이라는 것이 이따금씩 오기도 했습니다. 또한 저는 골프라는 운동이 건강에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골프 스윙 자체가 편방향 운동이고 일방향 운동입니다. 또 그것을 반복하여 연습하는 것이기에 초반에 무거운 골프채로 바르지 못한 스윙을 하게 된다면 몸 어딘가에 계속 무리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7번 아이언을 사고 난 다음 스텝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겠습니다. 당신의 즐거운 골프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뿅뿅.